여기는 여기가 복당이에요?
네.
새로 생긴 거예요?
네네.
언제 생긴 거예요?
아직 한 달 안 됐어요.
아, 왜 나 못 봤지 근데?
<laughs>
딸기 주스 이렇게 팔고. 배달도 돼요?
제가 혼자밖에 없어갖고
아, 아.
혼자 하는 거라서.
복당 생과일 주스래요.
예, 복, 복을 담는 생과일주스라고.
아, 담, 복담.
예.
아, 복담, 복을 담는 생과일 주스래요.
예.
남대문 시장.
우리 아이들이 자으시는 분이에요.
아, 아이들이 이렇게 하셨대요. 여기가 서울 왕약국 앞이거든요. 새로 생긴 데고요. 왜 못 봤지? 시간대가 몇 시에 나오시는데요?
네?
몇 시에 나오시는데요?
보통 이 시간대에 나와요. 한 열 시 정도에?
아, 그래서 제가 못 봤나 보다. 아, 많이 파시고 대박 나세요. 네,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나중에 오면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와서 팔아주세요. 복담 생과일주스입니다.